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윤남옥 목사 메누하 영성훈련 원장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남북한 통일을 향한 하나님의 계시를 꾸준히 제가 어, 카페에 올렸던 것을 모아서 여러분들에게 갖고 나왔습니다. 이거는 꿈과 계시 그리고 어, 주님의 말씀, 음성 이런 것들로 모은 것입니다. 여기에 올라온 글들은 이미 두 카페에 올라갔던 내용으로 이 모든 카페 회원들이 증인입니다. 윤남옥 북자료실, 메누하 청지기 마을. 그리고 메누하라는 이 말뜻은 쉴 만한 이라는 뜻의 히브리어 형용사로서 우리는 안식, 쉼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미주 지역은 한 달에 한 번 토요일에 치유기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메일로 연락 주시면 어, 장소와 시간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한국에 나와서 어, 목회자들을 위한 영성훈련을 했는데, 그것은 아버님이 어, 네가 신학을 공부한 것은 조국과 결의를 위한 것이다. 그리고 지도자를 키우는 것이 최고의 선교이다. 그렇게 말씀하셔서 제가 결단하고 한국에 나오기 시작했고, 그리고 한국에 와서 부흥회를 하던 즉 너는 예레미야처럼 한국을 위해 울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이 선교지가 바로 너는 한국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저는 어, 한국을 떠난 지 십칠 년이 지난 후여서 한국 사정도 잘 모르고 어, 한국의 역사적인 사건도 잘 연결이 안 되었고 내 마음에 한국에 대한 그런 깊은 사랑이 남아 있었는지 몰랐습니다. 주님은 한국 지도자들이 신학교에서 배운 이론에 더하여 실제 목회에 필요한 것들을 어, 알려주어서 목회에 적용하게 하라고 하셔서 한국에 나와서 영성훈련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느 교회에서 부흥회를 할 때였습니다. 강단에 올라와 있을 때 주님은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나는 한국의 청소년들에게 소망을 두지 않는다. 그들은 한국 교회를 이끌어갈 힘이 없고 믿음도 없다. 그들은 고난을 모르는 시대에 풍요의 신 바알에게 무릎 꿇은 자들이다. 그래서 나는 더 이상 기다리지 않고 한국을 심판할 것이다. 하지만 내가 심판을 미루는 이유는 날마다 산골짜기에서 조국을 위하여 기도하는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남은 자 칠천 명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저희 아버님이 한 오십 년 전인가요? 어, 평화통일론을 설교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였던가요? 어, 그리고는 그 평화통일론을 말씀하시고는 어, 십여 년 동안 정보부가 관리하는 요주의 인물이 되었고 불온한 사상의 소유자가 되었고 어, 그래서 많은 재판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정부에서 그것을 추진하는 걸 보면 세월이 많이 바뀌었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벌써 세월이 바-, 변화에도 다섯 번 변한 반세기가 흘렀음을 실감하게 됩니다. 어느 날 새벽, 어, 정보부에서 나왔다는 사람이 막무가내로 저희 집을 막 이렇게 침입해가지고는, 어, 아버지의 서재를 전부 뒤지고 책을 몇 권 가지고 가셨습니다. 공산주의에 관한 서적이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서였습니다. 왜냐하면 어느 교회에서 설교하시면서 통일은 평화적으로 해야 한다고 말씀하신 한 문장 때문이었습니다. 그때 평화통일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공산주의였습니다. 북한에서는 항상 우리 민족이 평일, 평화통일해야 된다고 얘기하기 때문에 그 단어를 쓴 아버님이 그 정보부에게, 어, 불온한 신학자로, 어, 찍히게 된 이유입니다. 그래서 십여 년 동안 정보부에 끌려다니고 재판을 받고 해외에 나가서도 당장 들어와서 재판받아라 그러면 또 재판받고 그러기를 했고, 또 정부에서는 끊임없이 신학대학교에, 어, 이 신학자는 학교에서 해직하라는 압력을 넣었었습니다. 그때는 그렇게 말하면 공산당이라고 의심받던 시대였습니다. 그러나 아버님의 설교의 요지는 성서적으로 우리가 평화통일하자는 것이었지 정치적인 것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이 한 민족이 하나가 되어야 한다는 뜻이었는데, 어, 이것을 정부는 정치적으로 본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어, 예언적이라고 해야 되나 아니면 너무 그 시대의 상황을 모르고 말씀하셨다고 얘기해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은 평화통일을 전 국민이 자연스럽게 말하는 시대가 왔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그들이 너무 좌익으로 흐르고 있다고 말하지만 그들 본인은 진보라고 말하고 우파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자신이, 어, 보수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앞으로는 진보와 보수로 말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 이십삼 일 어, 주님께서 말씀하신 거는 어, 보수도 아니고 진보도 아닌 나에게 부르짖어라 하고 말씀해 주셨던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신정정치를 하시는 주님께 조국의 사정을 아뢰는 일입니다. 분명 주님은 기도하는 자들의 손을 들어줄 것이며 한국이 세계 기독교 강국이 되게 하신 어, 재림을 위해 준비하신 백성으로서 사명을 이루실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 나에게 부르짖어라 하신 이유는 우리에게 가장 최선의 것을 주시기 위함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드라마는 어느 누구도 예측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더 그 신묘막측한 드라마를 기대하게 됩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 이십구 일 오늘 밤에 꿈을 꾸었는데 큰 철로 만든 빗장이 열리는 것을 보여주었고 그 뒤에 김정은이 서 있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주님은 이북의 지하 크리스찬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계시록 육 장 십 절에 큰 소리로 불러 가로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신원하여 주시기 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니까 하니, 통일을 위한 김정은 위원장의 시나리오, 문재인 대통령의 시나리오, 하나님의 시나리오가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은 서로 시나리오를 숨기고 접근하고 있지만 주님은 그 모든 동기와 숨은 시나리오를 이미 알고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시나리오가 승리하기 위해서는 한국 크리스천의 부르짖는 기도가 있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에스겔서 삼십육 장 삼십칠 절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기를 내게 기도, 어, 구하여야 할지라. 계속해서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월남과 한국은 다르게 될 것이다. 왜냐하면 한국에는 조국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리스도인이 있기 때문이다. 월남은 더 강한 우상을 섬기는 나라가 그렇지 않은 나라를 어, 먹은 경우에 속한다. 나는 김정은을 국교 제한을 했던 대원군과 같이 쓸 것이며 다른 이유들로 인해 문호를 개방하게 할 것이다. 그리고 그는 사명을 감당하고는 자기 수명대로 못 살게 될 것이다. 북한의 지하 크리스천을 구원하고 그들의 기도를 신원하기 위하여 북한으로 복음이 큰 물살을 타고 들어가도록 할 것이며 한국 그리스도인은 다시 애굽으로 보낸 모세처럼 바로에게 사람 취급받지 못하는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해 낼 것이다. 김정은에게 사람 취급받지 못하는 지하 그리스도인을 구원해 낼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어서 주님은 너희는 앞으로의 일을 궁금해하지만 나에게는 이미 끝난 역사이다. 바로가 이길 것인가 아니면 내가 승리할 것인가, 그것은 너희들이, 너희들의 기도에 달려있다. 이미 하늘에서는 뜻을 정하였지만 너희들이 부르짖어야 땅에서도 이루어질 것이다. 김정은이 어떤 시나리오를 갖고 행동을 하느냐에 대하여 걱정하고 의심하고 우려하는 한국 그리스도인이 많이 있는데 내가 더 불쌍한 것은 기도하지 않고 걱정만 하는 한국 그리스도인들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이어서 말씀하시기를 통일을 바라는 남한 그리스도인들과 북한 지하 그리스도인들은 다르다. 그들의 기도는 생명을 내어놓고 기도하지만 남한 그리스도인들은 통일을 위한 기도가 장식품에 지나지 않는 경우가 많다. 나는 중심에서 나오는 삶에서 나오는 간절한 기도를 듣는다. 이북의 지하 크리스천을 위해서 얼마나 간절하게 기도해 본 적이 있는가? 그들의 신음과 고통, 핍박이 너에게 들리는가? 그들의 영혼을 위해서 얼마나 간절하게 애통하며 기도하여 보았는가? 김정은과 문재인이 열심히 준비한 것에 내가 숟갈을 꽂고 밥을 먹으리라. 수고한 사람이 다르고 먹는 사람이 다를 것이다. 나는 나에게 부르짖는 자들을 외면한 적이 없다. 내 보좌에 상달된 기도를 무시한 적이 없다. 나는 신실한 하나님, 기도하는 자와 함께 역사할 것이며 그들의 손을 들어줄 것이다. 기도하는 자들이 역사상 실패한 적을 보았는가? 세상에서는 실패한 것처럼 보여도 그들은 나의 영광을 위하여 순교까지 하였고 나는 그들을 천국에서 환영하였다. 통일을 위한 기도, 누구를 위한 기도인가? 남한 그리스도인의 북한 방문과 통일에서 얻는 경제적 이익을 위해서인가? 북한 그리스도인의 해방을 위해서인가? 아니면 하나님이 하나님이 되는 영광을 보기 위해서인가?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한즉 내가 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에스겔서 삼십칠 장 십삼 절의 말씀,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번의 꿈은 이천십구 년 이월 오일 제이 차 북미회담 이십일 일 전에 주님이 주신 꿈을 카페에 올렸던 내용입니다.
어, 북미 회담이 열리고 있어서 모두 티비 앞으로 이제 앉아있는 장면이고 저는 좀 떨어져 있었는데 사람들이 어서 와서 같이 보자고 그러면서 이제 곧 종전이 되어 평화가 오는 일이니까 이 역사적인 순간을 함께 보자고 그러면서 저를 가까이 오도록 하였습니다. 그것은 마치 우리가 사 강 올림픽 때 그, 어, 축구가 사 강 됐을 때 그 아주 감격스러웠던 모습과 같기도 했습니다. 제가 가서, 어, 가까이 앉으려고 하자마자 갑자기 사람들이 화를 내며 자리를 떠났습니다. 왜 그런가 하고 물어보니 잘 되어서 종전협정이 막 성사되려고 할 때 네 명의 현지인이 침입하여 난동을 부려 회담을 못하고 대표들이 화가 나서 각자 자기 나라로 갔다는 것입니다. 꿈에서는 그 난동 부린 현지인들이 스페인 사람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모두 집 밖을, 집 밖을 나가 흩어지고 있는데 공산당 두 명이 무서운 얼굴로 나타나서 누구 이름을 공개적으로 부르는 것입니다. 나는 내 이름과 비슷해서 어, 흘끗 뒤를 보았더니, 어, 어떤 이 일을 주관했던 북한 사람이 그 지도자 앞에 나타났습니다. 그러자 그 사람에게 무장해제라고 명령하자 그 사람은 몸에 있는 모든 무장을 해제했습니다. 그러자 장침에 독이 든 주사를 그 사람에게 주입했습니다. 나는 너무 무서워서 돌아섰는데 그 사람이 쓰러져 괴로워하면서 그 독침을 놓은 사람의 발을 붙잡자 다시 그는 칼을 빼서 두 번 그 심장, 사람의 심장을 찔렀습니다. 모든 사람이 보는 앞에서 공개 처형되었던 것입니다. 그 사람은 피를 흘리며 그 자리에서 죽었습니다. 너무나 끔찍하고 잔인하고 야만적인 모습이었습니다. 지금도 생각하면 너무 두렵습니다. 이것은 바로 회담을 방해하는 괴한들이 들어오는 것을 미리 못 막았던 그 책임자에게 내리는 벌이라고 하였습니다. 저는 이 꿈을 꾸고, 어, 기분이 참 나빴습니다. 왜냐하면, 어, 그 공산당의 잔인한 모습을 제가 보았기 때문에. 어, 그런데 하나님이 혹시 이것이 무슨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한 예시적인 꿈이 아닐까 이런 생각도 해봤고, 꿈은 정반대라는데, 어, 종전협정에 대해서 축제의 분위기가 되는 것인지 이것이 궁금하기도 했습니다. 아, 그러나 전체적으로 제가 이 꿈에서 세 가지만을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아, 어떤 변수가 일어날 수도 있다. 그리고 북한 사람들의 잔인함과 야만함. 세 번째는 그들은 친절하게 가장하고 회담장에 나타나지만 그들의 거짓말하는 본성, 잔인함, 사람 목숨을 파리보다도 못 여기는 그 본성은 결코 변하지 않았다. 이 세 가지를 마음속에 품, 어, 품기로 결심했습니다.
때요. 만약 여기 온 것은 그 비핵화에 대한 의지가 없다면 여기 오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그런 답변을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비핵화에 대한 의지가 있다는 것들을 김정은 위원장이 직접 육성으로 얘기를 한 거거든요. 예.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도 김정은 위원장에게 질문하는 미국 기자에게 소- 목소리를 좀 낮춰달라. 외국의 지도, 지도자처럼 나에게 하듯이 강하게.
이천십구 년 이월 이십팔 일 북미 회담 결렬 뉴스를 보고 정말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미리 주의 종들에게 이 어, 사건들을 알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신다는 것을 어, 깨달았습니다. 어, 이 동영상은 가감이 없이 주님이 저에게 주셨던 계시와 꿈을 소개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제삼의 시나리오를 가지고 계시고 그 시나리오를 향해 나가시면서 우리에게 기도의 동역을 하도록 명령하고 계십니다. 아무리 역사가 암울하다고 하여도 주님은 듣고 계시고 응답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어, 그분만의 역사의 시나리오를 가지시고 계십니다. 역사를 그분이 주관하신다는 믿음을 우리가 가져야 합니다. 저는 시사 논평 같은 것은 잘 보지 않습니다만은 하나님이 유일하게 역사를 쥐고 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 누구의 논평도 하나님이 어디로 역사를 인도하실지 알 수 있는 사람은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떤 핵보다도 더더 중요한 기도의 무기를 우리에게 주시고 승리의 깃발을 들게 하시고 그리고 어, 우리로 하여금 다만 우리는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라. 그리고 주님은 그 기도를 역사에서 성취해 주신다는 약속을 오늘도 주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좋으셨, 좋으셨으면 구독을 눌러주시고요. 어, 그 유튜브 동영상에 들어오셔서 어, 윤남옥 매뉴얼을 검색하시면 이백여 개의 동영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윤남옥 at 지메일 닷컴으로 여러분이 연락을 해주시든지 아니면 어, 윤남옥 북자료실 다음 카페로 들어와서 모든 자료들을 여러분이 함께 보아주시든지 either way, 네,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